네, 안녕하세요. 리버모어 대표입니다. 네, 천보랑 SK아이이테크놀로지 이 두 종목 볼게요. 둘 다 이차전지 소재예요. 예, 이, 어, 천보는 전해질 전문, 이차전지 전해질 전문 기업입니다. 근데 월봉 차트 보면은 이십일, 이십이 년도 봄부터 시작해갖고 거의 삼십만 원대에서 놀다가 지금 육만 원이 됐습니다. 예, 그리고 재무 구조는 지금 한 이십이 년도에 흑자, 그리고 이 년 동안 힘들었고, 그리고 작년에는 흑자 전환 됐습니다. 천보는 차트가 좀 느려 보여도, 요즘 이차전지 분위기 좋잖아요. 좀 느려 보여도 이거는 앞으로 많이 올라올 것 같아요. 이거는 일단 매물대가 요런 부분이 매물대죠. 일단 십만 원에서 십이만 원까지 목표로 잡고, 그 다음에 더 올라가면은 십팔만 원대 쭉 올라가면 이십오만 원. 제가 보기에는 이차전지주들이 고점 찍으면은 이 정도 고점 찍으면 그때가 증시 꼭지라고 봅니다. 네. 그리고 에스케이아이 테크놀로지도 마찬가지고요. 연봉 차트 보면은 이제 출발하는 단계고, 이거는 안타깝게 이 종목은 좀 적자 폭이 컸어요. 어, 리튬 이온 배터리 분리막 전문 기업이에요. 이거는. 음, 그리고 어, 매출은 한 연간 한 이삼천억 나오고요. 영업, 영업이익은 한 이천억 적자입니다. 예, 당기 순이익도 많이 적자 봤어요, 작년에도. 근데 적자 폭은 좀 줄어들었어요, 작년에. 근데 이런 주식이 지금 뭐 시총은 이조밖에 안 나오는데, 이런 주식이 흑자 전환 되게 되면은 turnaround가 크게 돼요. 이만 구천 원인데 이차전지주들 올라가게 되면은 십만 원까지 목표로 잡아도 될 것 같습니다. 이 종목은 두세 배 이것도 목표로 잡아야겠죠. 이거는 좀 지켜보겠습니다. 이거는 아직까지 흑자가 좀 안정적으로 나온 게 아니라서, 어, 이 종목도 물론 거래량은 요새 한 칠십만 주씩 터지면서 삼십만 주, 칠십만 주 터지면서 거래량이, 어, 한 이백억 터진 거죠, 오늘. 네. 그리고 천보도 거래량이 오십만 주면은 육만 원, 오십만 주 삼백억 정도 나오는 겁니다. 하루에 이삼백억. 최근에 오르기 시작하는 그런 이제 주식이라서 제가 언급을 드리고 있습니다. 이건, 이런 거는 저점 매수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에스케이이노베이션도 마찬가지고요. 좀 비슷하죠? 근데 이게 더 거래가 많이 되고 있습니다. 훨씬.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은 작년까지는 적자였어요. 근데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삼 조가 넘게 사 조 정도 영업이익을 거뒀던 기업입니다. 저력 있는 기업이죠. 네, 시총도 높고요. 대기업이니까 십팔 조 정도 됩니다. 에스케이이노베이션, 그리고 삼성SDI. 이거 요새 좀 잘 나가요. 요새 어, 수급이 빵빵하게 들어오고 있습니다. 기관에서도 삼천삼백억 정도 매수됐고요. 그리고 금융투자에서도 육백사십 원, 연기금이나 사모펀드에서도 꾸준히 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연봉 차트 보시면은 확실히 차트가 전환이 되고, 어, 상승하고 있는 거 보일 수 있습니다. 네. 네, 이차전지들 중에 한번 살펴봤습니다. 천보랑 SK아이이테크놀로지, 에코프로 머티도 비슷할 거예요. 이번 달 삼십구 퍼센트 올랐는데, 예, 칠만 원대. 그리고 수급은 최근에 조금 좋아지고 있고 거래량이 좀 많아졌죠. 주가가 이번, 이번 달에만 삼십구 퍼센트 올랐습니다. 에코프로 머티. 이차전지들 좀 분위기 되게 좋아지고 있습니다. 이티에프를 저는 매수를 해놨고 수익률이 무려, 어, 이번 달에만 육십육 퍼센트 올랐어요. 네. 다행입니다. 이천 원이 넘었습니다. 이거 삼천 원, 사천 원, 오천 원 갈 때까지 홀딩할 겁니다. 네, 이만 줄이겠습니다.